아, 이렇게 시험을 보고도 바로 광주은행으로 와서 일을 하는 우리 열정이 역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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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조.
네, 지금 열심히 제작 중입니다, 지금. 기대하셔도 됩니다.
네. <laughs> 정말 기대해도 되는 건가요?
열심히 제작 중이고요.
네.
네.
거기 전화해서 미리 말을 해야 된다고.
열심히 하고 있다고요?
아, 네네.
저희 판을 만들었어요. 어때요? 안 지저분해 보여요?
아, 저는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.
추첨 이거 투표 받아요.
두 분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?
네, 지금 저희 새 엽서 쓰는 거 지금 홍보 활동하고 있어요.
네. 네네. 아, 두 분 그러면 산타복 입고
아, 네.
맞아요. 여기에다가
연말 맞이 뭐 광주은행에서 행사를 하시나 봐요.
맞아요.
맞아요.
저희 엽서 쓰고 이제 새해 다짐도 적고 추억 쌓는 활동을 하고 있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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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혹시 목표 인원이 50명이라고 들었는데 몇 시간 만에 채워질지 혹시 예상하시나요?
아, 저희 속도라면 지금 10분 정도면 가능할 것 같은데요.
아, 10분이요?
저희 너무 인기가
네.
아, 그래요?
많아가지고 이제 종이가 부족할 정도?
네네.
아, 혹시 오, 정말요?
지금도 열심히 쓰고 있네요.
정말요?
와, 줄 서 있는데.
정말요? 또 퇴짜를 맞은 유진 씨. <laughs> 아시아 전당을 서성거린다. 혹시 들리나?
다 들렸죠? 뭐라고 다가가지? 예시로 보여드려도 될까요?
반지로 유혹하고 계시군요.
제가 어떻게 하냐면 저희 핫팩 드리는데 강압은 아니거든요.
너무 저돌적이에요.
<laughs> 이렇게 안 해요, 이렇게 안 해요.
무서워요, 무서워.
그냥 저희 핫팩 드리고 있는데 엽서 한 줄만 적으셔도 핫팩 드리고 있거든요.
네.
적고 가시겠어요?
또 퇴짜를 맞은 유진 씨. <laughs>